그래, 이천이십삼 년 새해도 밝았는데 여단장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들 한번 해봐. 어, 중위 김상호. 네, 여단장님, 그 저희 지금 숙소에 그 보일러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. 음, 그런 일이 있구만. 야, 군수참모, 그 애들 보일러 안 들어온다는데 좀 확인 좀 한번 해주고. 응? 그래, 때는 말이야. 우리 때는 그 숙소에서 그때 뭐 기름 보일러가 어딨나? 어, 그 연탄 떼던 시절이 있었어. 그 연탄 떼면서 우리 애기 기저귀가 얼어가지고 그 청기저귀가 노랗게 오줌 쌌는데 그게 얼어버린 거야.
아, 씨발, 또 시작이네. 간담회야, 정신교육이야, 이씨.
그 정도로 참 창망해서 살았지.
아, 진짜, 씨.
우리 와이프가 참. 어, 그래도 숙소에 기름 보일러 들어오는 게 어디야. 나 때는 말이야, 그 연탄불 가느라고 연탄을 못 구해가지고 강원도 철원에서 연탄 사러 내가 내려가가지고 우리 인장이한테 얘기해가지고 차 하나 얻어가지고 겨우겨우 연탄 올려가지고 특히 불 떼면서 참 신혼생활 했었지.
와, 여단장님 얼굴 왜 이렇게 늙었노? 아, 나도 군생활하면 저렇게 되는 건가? 아, 진짜 빨리 전역해야겠다. 야, 저건 진짜 아니지.
그 이 인 일 실이 있구나. 어. 그 여러분들이 사는 그 이 인 일 실 그 조그만 방에서 우리 와이프랑 내가 신혼을 시작했지. 내가 첫째를 거기서 낳았어. <laughs> 그래, 여러분들도 참 힘들겠지.
아, 오늘 퇴근하고 뭐 먹지?
그래도 우리 군이 참 많이 발전을 했어요.
아, 오늘 당직이구나.
나 때는 당직 근무 쓰면 다음날 퇴근이 어딨어?
아, 씨발.
다음날 당장 훈련해야지. 무슨 소리야? 당직 근무 쓴다고. 당직 근무 수당도 준다며? 오천 원인가 만 원도 준다며? 야, 그게 어디야. 우리 때는 당직 근무 쓰면은 그냥 밤새 일하고 다음날 퇴근도 못하고 또 훈련하고 그렇게 잠깐 일하고 잠깐 가벼운 취하고 올라와가지고 또 업무하고.
아, 엄마 죄송해요. 저 장기는 못할 것 같아요. 엄마 정말 죄송해요.
그치, 그지? 어이, 그래 그래 그래. 아, 참. 아유, 그래. 아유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구나. 어, 더 할 말은 없고. 네, 네, 없습니다. 없습니다. 그래, 음, 들어들 가봐. 야, 근데 우리 오늘 뭐 한 거냐? 오늘 여단장이 정신교육. 아, 소통 간담회 아니었나?